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절기상 동지인 일요일은 추위 걱정 잠시 내려두셔도 되겠습니다. 다만 중부지방을 중심으로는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제주는 오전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출조 전 안전한 포인트 확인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지수 보시면 대부분 보통을 보이는데요. 곳곳에 바람이 강하게 불거나 물결이 높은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럼 권역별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서해안은 모든 포인트 보통을 보이지만 초속 9m 이내 강풍이 예상되는 가거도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가신다면 무난한 해황에 대상어 열기와 물때, 수온까지 잘 맞는 하조도를 추천드립니다. 남해안은 초속 10m 이내 강풍이 예상되는 거문도와 신지도 그리고 연도는 위험하고요. 욕지도는 바람이 초속 9m 이내로 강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그럼 적당한 해황에 거제도만 남는데요. 다행히 대상어 우럭과 물때와 수온이 잘 맞습니다. 동해안은 0.5m 이내의 낮은 물결과 초속 7m 이내의 약간 강한 바람이 예상되는데요. 수온도 10에서 15도 이내로 적당해서 어디로 가셔도 무난하겠습니다. 제주는 초속 9m 이내에 작은 나무가 흔들릴 정도인 강한 바람이 예상돼 주의하셔야겠는데요. 서귀포는 비 소식이 있겠고요. 성산포는 1.1m 이내의 높은 물결이 예상돼 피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